저 혼자 뛰면은 처음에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한 육 분에서 오 분 삼십 초 정도 뛰고, 그 다음 오 분 삼십 초 이내로 계속 뛰는 것 같아요. 한 오 분 삼십 초에서 사 분 오십 초 페이스? 그리고 마지막 한 십 분 정도는 사 분 삼십 초 페이스까지 올리는데, 이게 뛰다 보면은 또 코스에 같이 뛰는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달리는 사람이. 그럼 저도 모르게 빨라지더라고요. 그럼 그때는 전력으로 뛰죠. <laughs> 조깅을 빠르게 뛰는 것보다 천천히 길게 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조깅량. 그리고 이제 포인트 훈련. 네, 저희는 마스터즈잖아요. 매일 힘들게 뛰면은 는다고 생각하는데, 조깅은 가볍게 하고 포인트 훈련만 제대로 할 수 있게 하면 부상도 안 당하고 실력이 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 훈련도 힘들고 조깅도 힘들고 <laughs> 그럼 몸이 회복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깅을 가볍게 하죠. 아, 원래 저 춘천 이번에 <laughs> 나가려고 생각했었거든요. 요코하마 마라톤 대회 그 날짜하고 겹쳐갖고 일본 요코하마 마라톤 풀코스 나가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제이티비씨 마라톤 나가요. 근데 요코하마 연습 이제 들어가야죠. 이제 한 백 일하고 일주일 정도 남았을 거예요. 육지로 복귀하면은 열심히 운동 시작해야죠. 그리고 이제 제이티비씨는 아윤이하고 승윤이 둘 중에 한 명 밀고 뛰려 그랬거든요. 유모차로. 승윤이한테 아빠하고 유모차 탈 거지 이러니까 같이 탈 거래요. 옆에서 아윤이가 아빠 나도 같이 탈 거야 그래가지고 쌍둥이 유모차 샀거든요. 둘이 밀고 뛸 거예요. 요코하마 때 이번에는 진짜 제 기록 깨려고요. 준비 열심히 해갖고 두 시간 삼십오 분 안쪽으로만 들어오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다 보면 엄청 많네. 야, 동물들도 있네. 이거 다, 밤에 뛰면은 진짜 무섭겠는데요? 대구 마라톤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입상해가지고 좋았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아쉬운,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 제가 예전에 러닝 아카데미에서 배우고서 이렇게 아, 기록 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뛴 대회가 십칠 년도 동마 이후에 처음이거든요. 대구가. 김병현 감독님, 배성훈 코치님, 문보성 코치님 이렇게 세 분이서 관리를 해주시니까 몸이 진짜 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진짜 많이 올라와가지고 야, 이번에 진짜 내 기록은 그냥 깨고, 대회가 한, 한두 달 남았는데도 몸이 너무 좋은 거예요. 스케줄 같은 것도 하는데 여유 있고, 그래서 솔직히 많이 기대했었는데 제가 관리를 <laughs> 잘못한 거죠. 부상이 온 거예요. 한, 한 달인가? 정확히 어느 정도 남았는지 기억이 안 났어요. 한 오 주 정도 남았을 때 부상이 왔는데, 어, 이게, 아, 뛰러 나갔는데 한 삼십 초 뛰고 멈춘 거예요. 아킬레스가 너무 아파갖고, 그 종아리 그 사이 부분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탱탱 붓고. 그래서 아, 체중 관리도 잘해가지고, 제가 키가 백칠십구거든요. 근데 그때 십칠 년도 기록 냈을 때 칠십삼 킬로그램로 뛰었어요. 그때 부상당하기 전에 백칠십구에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뺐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마라톤 체중만 빠져도 기록이 늘잖아요. 그래서 자신감이 진짜 넘쳐 흘렀는데, 아, 부상당해가지고 일주일 정도 달리기를 못하고 이제 사이클로 대체훈련했어요. 이제 문복성 코치님이랑 그때 연락 주고받으면서 자전거 훈련으로 하고 보강운동 하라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또 이게 일주일 지나니까 이상하게도 몸이 괜찮아지더라고요. 근데 그 일주일 사이에 바디 메카닉 김민준 선수 아시죠? 그분이 운영하시는 마사지샵에서 마사지를 받았는데, 어우, 근육통이 너무 오는 거예요. 근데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받고서 아예 걷지도 못했어요. 그러다가 한 며칠 지나니까 몸이 다 회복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언더아머 정기훈련이 일요일, 일요일이었나? 오전에 하는데 이제 참석해갖고 감독님이 괜찮냐고 한번 이번 스케줄 해보라고 이렇게 하셔서 했는데 통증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다시 준비했죠. 이 주인가? 삼 주 준비하고서 나갔는데, 이게 중간에 그 한 일주일 그 정도 쉰 게, 아, 그때 체중 관리하면서 쉬었어야 되는데 완전 그냥 뛰지도 못할 정도로 아프니까 그때, 아, 이거 진짜 못 뛸 수도 있겠다 하고서 그동안 막 식단하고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이제 온 거죠. 났어요. 그래가지고 육십오 킬로그램에서 그 찌는 거는 <laughs> 금방 찌더라고요. 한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확 쪄버린 거예요. 근데 또 그렇게 쉽게 찐 살은 금방 빠지니까, 그래서 그냥 먹으면서 다시 열심히 하니까 체중을 칠십 킬로그램 초반으로 돌아왔어요. 그쵸? 아무튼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로 쪄가지고 레이스 전에 감독님이 어느 페이스로 뛰어라 이렇게 해, 해주시고 어느 그룹을 따라 뛰어라 이렇게까지 해주셨는데 한 일 킬로미터 따라 뛰고서, 아, 이 페이스 따라 뛰면은 완주 못한다 <laughs> 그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제 페이스로 그동안 부상 당하기 전 동안 계속 열심히 해왔잖아요. 꾸준히 해온 게 있어가지고 뛰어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지금 대구 마라톤 끝나고 코칭을 안 받잖아요. <laughs> 저 혼자 하니까 안 늘어요. 그때 그 느낌을 느낄 수가 없네요. 여기, 여기 마라톤 코스 아니죠? <laughs> 예전에 코로나 전에 제주 마라톤 한번 뛰었었는데 이렇게 마을 안쪽으로 해서 뛰더라고요. 어, 진짜 반갑습니다.
바다. 아, 바다 냄새 좋다. 저희 지금 산으로 가는 건가요? <laughs> 야, 저 제주도 와갖고 이런 데 처음 뛰어봐요. 이런 코스. 야, 또 바다가 나오는구만. 야, 시원하다. 어, 비 와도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좋다. 해외 온 거. 맨날 운동장 뛰다가 이렇게 바다 보고 뛰니까 아, 진짜 좋네. 잔잔해요. 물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좋은 것 같아요. 해변가 달리다가 땀 막 나잖아요. 그럼 이제 바다로 뛰어드는 거죠. 바다로 뛰어들어도 돼요? 저는 사람들 보면은 누구는 어느 신발이 잘 맞고 어디 메이커가 괜찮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언더아머 거하고 아디다스, 나이키. <laughs> 근데 다른 브랜드를 안 신어봐서 그런데, 아, 아식스도 잘 맞아요. 그냥 다른 브랜드를 안 신어봐서 그런데 다른 브랜드도 다 잘 맞을 것 같아요. 신발이. 이게 언더아머 처음에 벨로시티 엘리트 원 처음에 받아갖고 신는데 사람들이 어, 발가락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처음 신었을 때 그런 느낌을 거의 못 느꼈어요. 이게 한 몇 번 신다 보니까 새끼발가락 쪽이 조금 살짝 뭐 느낌이 있긴 한데 발등 앞에 쪽을 느슨하게 풀어주니까 또 잘 맞더라고요. 언더아머 벨로시티 엘리트 원도 요즘에도 신어요. <laughs> 원이랑 투랑 인피니티 엘리트하고 프로하고 그냥 골고루 다 신고 있어요. 스케줄에 따라서. 내일도 뛰실 거죠? <laughs> 아, 좋았어요. 아, 확실히 다르네. 육지하고 달라요. 제주도. 이게 뭐예요? 이거 먹어도 되나? 아, 여기 제주도 여행 오면 맨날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유모차 밀고 뛰기에도 좋을 것 같고. 자, 해는 떴어도 바람이 잘 부네. 대박이다. 문 열어놓고 자면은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시원해요. <laughs> 아, 여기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아, 시원하다. 우와, 뭐야, 이거.
나 마라톤 목표? 부상 없이 오래 달리며 아윤이 승윤이랑 같이 마라톤 대회 나가기? 그 목표 기록 이루고 나면 뭐해? 허무하잖아. 그래도 난 십 킬로미터 삼십칠 분이 내 최고 기록은 아니야. <laughs> 자유롭지 못한 내 몸, 자유롭지 못한 시간, 제한되잖아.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건 오빠도 알걸? 우리 막 운동해야 될 때 옛날에 뭐 저녁 운동했다면 지금은 애들 어린이집 유치원 갔을 때 더워도 낮에 뛰어야 되고 비가 와도 낮에 뛰어야 되고 그런 것들. 그리고 마라톤 대회도 자유롭게 나가지 못하는 거. 오빠랑도 스케줄 짜야 되고 오빠가 안 되면 엄마 아빠한테 여쭤봐야 되고. 그래서 거의 뭐 작년 이후로 못 나갔지. 엄마도 바빠져서.